안녕하세요. 아이조아 눈조아 비앤빛 강남 밝은 세상 안과의 김용현 원장입니다. 아마도 평소 저희 채널에서 가장 많이 다루는 주제는 아마 백내장일 겁니다. 그동안 백내장과 관련하여 많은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구독자분들이 댓글로 여러 가지 질문을 달아주셨습니다. 오늘은 그중 가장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 다섯 개를 선정해서 이에 해답을 속 시원하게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당뇨가 심하면 백내장도 빨리 진행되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정답은 먼저 말씀드리면 당뇨가 심하면 백내장도 빨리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 당뇨가 심한 분들은 포도당의 분해 과정에서 생긴 부산물들이 수정체의 삼투압 변화를 유발하고 수정체 세포에 손상을 줘서 백내장이 빨리 진행되게 됩니다. 그래서 당뇨가 있는 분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백내장이 조기에 생기기도 하고 정도도 더 심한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당뇨로 인해 망막 혈관이 망가져 눈 속에 혈액순환 이상이 생기는 당뇨 망막병증이 진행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백내장 수술 전 망막 정밀 검사를 통해서 당뇨 망막병증의 진행 정도를 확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 당뇨 환자의 경우는 수술 후에도 염증이 오래 지속되거나 회복이 늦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 당뇨가 심하신 분들은 평소에 혈당 관리를 철저히 하시는 게 중요하고 정기적으로 안과 검진을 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는 한쪽에 단초점 렌즈를 삽입했는데 어, 반대쪽은 다초점 렌즈를 삽입해도 되나요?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보통 한쪽 눈 백내장 수술을 오래전에 받으신 후 어, 반대쪽을 수술받게 되시는 분들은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시게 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한쪽 눈을 단초점 백내장 수술을 하였어도 반대쪽에 다초점 렌즈를 수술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저희 병원에서도 가끔 그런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수술해보면 수술 결과도 좋고 대부분 환자들의 만족도도 높은 편입니다. 다만 수술 후 양쪽 눈을 한쪽씩 가려보면서 비교해보시면 차이가 느껴질 수는 있습니다. 다초점 백내장 수술을 받은 쪽은 멀리가 단초점 시행받은 눈과 비슷하거나 조금은 흐릴 수 있는데 근거리는 확실히 더 작은 글씨까지 볼 수 있습니다. 다만 다초점 렌즈로 수술하기 위해서는 망막과 시신경이 건강해야 효과가 좋기 때문에 수술 전에 안과 전문의와 충분한 상담을 하고 수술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는 백내장 수술을 하면 비문증도 같이 없어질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셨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백내장 수술을 한다고 해서 비문증을 없앨 수는 없습니다. 비문증은 눈에 날파리 같은 것이 떠다니는 것처럼 보이는 증상입니다. 우리 눈 뒤쪽에는 젤리와 유사한 유리체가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이 젤리 같던 유리체가 점점 액체로 변하게 되는데요. 그러면서 눈에 찌꺼기가 생기게 되고 그것이 떠다니는 게 보이는 게 바로 비문증입니다.
백내장 수술은 눈 앞쪽에 혼탁해진 수정체를 제거하는 수술이기 때문에 눈 뒤쪽에 있는 찌꺼기를 제거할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백내장 수술 후에 비문증이 심해졌다고 얘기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것은 백내장이 심할 때는 눈에 빛이 정상보다 조금 들어오기 때문에 떠다니는 것이 좀 덜 보이다가 수술을 통해서 혼탁했던 수정체를 제거하고 깨끗한 인공수정체를 넣게 되면 정상적으로 빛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생기는 증상입니다. 초반에는 약간 불편함이 있을 수 있는데 비문증을 무시하고 우리가 원래 보려던 상을 집중해서 보는 연습을 하다 보면 우리 뇌도 이에 적응하게 돼서 비문증 증상도 어, 많이 좋아지게 됩니다. 하지만 눈앞에 떠다니는 부유물의 크기가 점점 커지거나 아니면 하루아침에 개수가 갑자기 많이 늘어나게 되면 망막박리 등으로 인해 생긴 증상일 수가 있어서 꼭 안과 정밀검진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각막이 얇은 경우에 백내장 수술에 영향을 미치는지를 궁금해 하셨는데요. 각막이 얇은 것 자체가 수술에 큰 영향을 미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전에 라식이나 라섹 수술을 받은 경우에는 어, 저희가 인공수정체 도수를 계산하는데 정확하지 않을 확률이 있습니다. 요즘에는 다양한 검사 장비로 인해서 오차가 많이 줄어들기는 했는데요. 인공수정체의 도수가 맞지 않는 경우 인공수정체를 교체해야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시력교정 수술과 백내장 수술의 경험이 풍부한 의사와 수술에 대해서 상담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백내장 치료 잘하는 병원 선택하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하셨는데요. 백내장 수술이 간단하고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요즘에는 프리미엄 인공수정체를 사용하면서 노안이나 난시를 함께 교정하기도 합니다. 그만큼 전보다 더 세밀한 검사가 필요하고 정확한 진단이 중요해졌습니다. 그래서 백내장 수술을 위한 병원을 선택할 때는 눈의 상태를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는 장비를 갖췄는지, 또 검사 결과를 올바르게 해석할 수 있고 또 적절한 시기에 수술을 계획할 수 있도록 충분한 경험을 갖춘 의료진이 있는지를 고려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특히나 백내장 수술은 시기도 중요하고 자신의 상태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인공수정체를 선택하는 등 환자분이 쉽게 결정하기 어려운 고민을 많이 해야 하는 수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험이 많은 의료진에게 충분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는 것이 힘이다, 아는 만큼 보인다 라고 하죠. 병원 선택과 상담 전에 백내장 수술에 대해서 어느 정도 기본 정보를 숙지하고 방문하신다면 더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모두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이조아는 다음번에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